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2025년부터 4대 보험에 대해 달라지는 점 알고 계셨나요? 4대 보험은 말 그대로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고요. 근로자와 사업주 모두가 꼭 가입해야 하는 국가 의무보험입니다. 특히 아르바이트생, 일용직, 외국인 근로자까지도 포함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이 4대 보험에 대해 어떻게 계산되는지, 미가입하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정확하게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 4대 보험은 한마디로 우리 삶을 지켜주는 기본 안전망이에요. 국민연금은 노후를 위한 준비죠. 근로자와 사업주가 각각 4.5%씩 부담해서 나중에 연금으로 받게 됩니다. 건강보험은 병원비 걱정을 덜어주는 제도고요. 장기요양보험도 포함돼 있어서 나이 들었을 때 요양 서비스도 받을 수 있어요. 고용보험은 갑자기 일을 못하게 됐을 때 실업급여로 생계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산재보험은 근무 중에 다쳤을 때를 대비한 거예요. 이건 사업주가 전액 부담하는 게 특징입니다. 사대보험은 개인 선택이 아니라 국가에서 정한 의무 가입 제도라서 고용 형태와 상관없이 적용돼요. 그럼 나는 얼마를 내는 걸까? 궁금하시죠? 그럴 땐 사대보험 계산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총 급여, 그러니까 월급이나 연봉을 입력하시고요. 거기에 비과세 항목이나 부양가족 수까지 넣으면 자동으로 계산돼요. 이 계산기로 내가 실제로 받는 실수령액 그리고 4대 보험으로 빠지는 금액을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 예산 계획을 세우는데도 아주 유용하니, 그런데 나는 지금 4대 보험 가입되어 있나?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럴 땐 4대 사회보험 정보연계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한 다음 증명서 발급 메뉴에서 원하는 서류를 클릭하세요. 가입증명서, 완납증명서, 납부확인서 등 필요한 문서를 바로 출력할 수 있어요. 증명서는 취업, 대출, 각종 행정 절차에서 꼭 필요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습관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좀 무거운 얘기입니다. 만약 4대 보험에 가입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근로자는 실업급여 못 받고 병원비도 100% 본인이 내야 해요. 국민연금도 덜 받거나 못 받을 수 있고요. 장기요양보험 혜택도 못 받게 됩니다. 사업주 입장에선 더 심각할 수 있어요. 과거 3년치 보험료를 한꺼번에 내야 하고 최대 300만 원 과태료, 심하면 행정처분이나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어요. 아르바이트라서 예외라는 말 절대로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사대보험이 언제부터 적용될까요? 국민연금은 주 15시간 이상, 1개월 이상 근무할 경우 적용되고 1개월 미만이거나 60시간 미만일 땐 예외가 있을 수 있어요. 건강보험은 모든 근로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단 하루만 일해도 무조건 가입해야 합니다. 즉, 근로시간이 짧더라도 한 번이라도 근로계약을 맺고 일했다면 사대보험은 거의 대부분 적용된다고 보면 됩니다. 외국인 근로자도 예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외국인 등록증이 있고 6개월 이상 체류하면 건강보험은 자동 가입되고요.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근로계약만 체결되면 무조건 가입됩니다. 국민연금도 대부분 적용되지만 사회보장협정 국가라면 일부 예외가 있을 수 있어요. 결론은 외국인도 한국에서 일하는 동안은 내국인과 같은 기준으로 사대보험이 적용된다는 점이에요. 직장을 그만두셨다고요? 그럼 퇴사 후에도 챙겨야 할 절차가 있어요. 첫째, 사업주는 14일 안에 자격상실 신고를 해야 하고요. 근로자는 실업급여를 신청하려면 고용보험 자격이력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이직 확인서도 꼭 제출돼야 해요. 이건 회사에서 고용노동부에 전자제출하는 문서니까 제대로 올라갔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게 제대로 되어야 실업급여나 추후 혜택을 문제없이 받을 수 있어요. 혹시 과거 근무했던 회사에서 사대보험이 누락됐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럴 땐 소급가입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근로계약서나 급여 내역을 증빙하면 가능해요. 또 입사일이나 급여 누락 등 정보가 틀렸을 경우엔 고객센터나 전자신고로 정정 요청할 수 있어요. 만약 복잡한 상황이라면 해당 보험공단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자세한 안내를 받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오늘 정보 꽤 많았죠? 마지막으로 꿀팁 정리해드릴게요. 사대보험 계산기 꼭 활용하세요. 정확한 급여 확인은 여기서 시작입니다. 징수 포털에서 가입 내역, 납부 내역도 확인하시고요. 최소 6개월에 한 번은 내가 가입되어 있는지 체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런 사소한 확인 하나하나가 미래를 위한 든든한 준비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